안녕하세요. 하우투골프 이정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둘이서 만나서 지금 이 자리에 선 이유가 있죠?
왜였죠?
<laughs> 네, 저희가 이 둘이 모인 이유가요, 바로 이 크로스오버라든지 또 테이크어웨이 때 손목이 돌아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레슨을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그 두 가지의 문제가 다 제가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쵸. 크로스오버는 오른손의 원인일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
어, 아.
이거는 해보면 이따 보여드릴 건데, 어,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긴 말이 필요 없군요.
아, 긴 말이 필요 없죠.
알겠습니다. 저와 같이 테이크어웨이 때 손목이 뭐 돌아가시는 분들 또는 뭐 크로스오버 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 다 아시죠? 손목이 제가 테이크어웨이 때 이렇게 돌아가서 그걸 동작을 안 하려고 이렇게 제가 루틴을 했었잖아요.
네.
그죠?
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돌아갔단 말이죠.
네.
그리고 또 돌아가다가 이렇게 넘어가는 이 동작이 나오면서 크로스오버가 됐었죠.
네.
근데 이 크로스오버가 나오게 되면 발생하는 문제가 뭐가 있어요?
네. 일단은 뭐 두 가지겠죠?
어, 한번 보여줘요.
어, 일단 크로스오버가 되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는, 자, 이렇게 머리 쪽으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네. 음. 음.
그럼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다운스윙의 문제 때문에 이제 over the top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반대로 이게 너무 이제 심하다고 느낌이 와서 뒤로 돌리는 경우가 있고.
아, 본능, 본능적으로 그렇게 하네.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초보자일 확률이 높고요.
아.
두 번째 경우는 조금 이제 상급자의 경우에 그렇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보상 동작을 바로바로 이제 몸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잘못됐다 해서 길을 찾으려고 하다 보면 이제 뒤로 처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일단 아까 얘기했던 어, 오른손의 원인이 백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네. 아, 네네네.
자, 왼손으로 잡아보세요. 이게 무거우니까 짧게. 자, 왼손 팔 펴고요.
네.
펴진 상태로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백스윙 올려보세요. 코킹까지 해서. 계속 가보세요.
못 가요.
가보세요.
<laughs> 못 가요.
못 가죠?
네.
그리고 채가 어떻게 돼 있어요?
어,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자, 크로스오버처럼 마-, 만들어 보세요. 네. 힘들죠? 이건 어때요?
네, 안 가요. 어, 이것도 못 들어.
이건 편하잖아요.
아, 그치.
놔, 놔버리는 거잖아요.
이거보다는 편하죠.
그쵸? 그럼 오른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너무 쉽게 올라가죠.
음.
너무 쉽게 벌어지고, 이렇게 한번 틀어보세요. 어, 깜짝이야. <laughs> 아, 진짜 때리는 줄 알았네.
죽이지 않아요.
어. 자, 이게 되게 쉽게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오른손일 확률이 되게 높은 거지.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오른손의 원인일 확률이 되게 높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일단은 첫 번째로 힘을 좀 빼주셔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 이정은 프로가 고민하는 테이크어웨이 때 문제가 되게 많아요.
음. 네.
이게 이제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 헤드 페이스 이 면을 이 테이크어웨이 오면은 이렇게 일자로 두라고 했었어요.
네. 아, 페이스 면이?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빠지는 경우도 많아요.
저, 어, 네.
이거를 돌려야 되니까.
뭐 부채 펴듯이 이렇게 돌리세요라고 했잖아요.
음. 음.
근데 이걸 돌리면 이렇게 빠져나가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그치.
너무 열려버리는 거예요.
손목이 돌 수밖에 없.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어 좀 권하고 싶은 그 takeaway는 손목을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뭐 처음에 스타트는 이제 뭐 그냥 이렇게 끌어라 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똑같아요. 끌고 여기서 다시 젖히는 게 아니고 이 상태로 그냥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이런 느낌으로.
어, 그럼 코킹의 방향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takeaway 했을 때 느낌이 손바닥이 거의 바닥을 본다는 느낌이 나야죠.
오른손 바닥이.
오른손 바닥이. 오른손 바닥이 거의 바닥을 이 향한다는 느낌으로 가면 채가 약간 이렇게 살짝 닫혀 있거든요.
네.
자, 이렇게 페이스 각도를 보면 측면에서 보면 제 척추각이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음.
그렇죠? 이거는 지금 척추각이랑 거의 페이스 각이 비슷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척추각보다 확실히 오른쪽으로 젖혀져 있는 상태죠.
그쵸. 네.
자, 이런 상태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가슴 높이 갔을 때 손바닥이 저 옆면을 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른손 바닥.
오른손바닥이. 그럼 여기서 takeaway 때 거의 바닥 하프 정도 왔을 때 오른손 바닥이 이 옆을 본다는 느낌.
어.
근데 이거는 진짜 바닥을 보면 안 돼요.
네.
어, 느낌일 뿐이고 이게 진짜로 이렇게 바닥을 향하거나 저쪽을 향하면 진짜 완전히 훅이 날 수 있는 거니까 코킹 방향이 이 방향으로 가면 돼요.
<laughs> 그치.
이거.
아, 이렇게.
네.
네.
예전에 코킹 레슨 하나 올린 거 있잖아요.
네. 네.
거기서 엄지 쪽으로 하라 그랬잖아요.
맞아요. 제가 엄지 쪽으로 하라고 했었죠.
네, 왜 그랬죠?
제가 그때 했던 그 레슨 영상이 초보자분들, 골린이 분들을 위한 영상이다 보니까 그냥 가장 쉽게 이 코킹을 좀 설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대부분이 이렇게 돌아가도 모양만 만들어지면 됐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냥 쉽게 위로 꺾듯이 그냥 오른 엄지손가락으로 좀 꺾으세요.
네. 음. 그쵸, 그쵸, 그쵸. 아. 음.
이렇게 그냥 쉽게 네, 설명한 거죠.
음, 심플하게 얘기했구나. 아니, 근데 이거는, 어, 맞는 말이기도 해요.
네. 네.
왜냐면 엄지 쪽으로 꺾는다는 거는 내 몸 앞으로 꺾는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되면 지금 몸 옆으로, 어, 어, 그 얘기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저는 이제 이걸 말하고 싶었던 거죠.
제가 봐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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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엄지 쪽으로 한다 그러면 이렇게 몸 앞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이 얘기를 한 거죠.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심플하게 설명하기 <laughs> 위해서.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도 맞는 얘기긴 한데 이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네.
네. 음, 네.
디테일하게 takeaway를 해서 여기서 이제 오른 손 등 쪽으로 이런 식으로 코킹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음,
자, 이렇게 와서 오른손 등 쪽으로 코킹. 자, 그러면 거의 왼손이 거의 일자가 돼요.
음, 네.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top에서는 다시 손바닥이 하늘을 보는 거예요.
내 느낌에.
하늘.
음.
그럼 이 상태면요, 아까 오른손으로만 들었을 때 손이 어떻게 됐죠? 이렇게 됐었죠.
오른손으로만 들었을 때 이렇게 됐죠. 아, 혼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됐죠? 손바닥이 앞을 본단 말이에요.
그쵸, 이렇게 되죠.
손바닥이 하늘을 보면 오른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와요.
네.
올려가지고 아, 나 크로스오버 되니까 이쪽 뒤로 빼야지. 이게 얼마큼 뺄지 느낌이 안 오는데, 그쵸?
그쵸.
그러니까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 올라갈 때 오른손, 이게 키포인트예요. 바닥, 그 다음에 손 등 쪽으로 코킹하면서 손바닥이 측면, 자, 그 다음에 손바닥이 하늘.
네. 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약간 팔도 안 벌어지고 모아지죠. 그럼 모아지면 질수록 클럽은 뒤로 쳐져요.
음...
그리고 이렇게 돼야 그대로 길 따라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는 거죠.
음, 한번 해볼까요?
네.
손, 뭐라고요? 바닥?
그쵸, 그쵸. 그 처음에 그냥, 그냥 그대로 옆으로, 여기까지 옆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코킹이 좀 돼야 되겠죠?
이렇게? 네.
근데 여기서 코킹을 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하려고 했잖아요.
그쵸.
이정은 프로 스윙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약간 루틴이 이렇게 연습을 했었단 말이에요.
맞아. 손이 안으로 들어가게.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오른손 등 쪽으로 코킹을, 그렇지, 이렇게 아까 엎어 올리는 듯한 느낌이 들게끔 이렇게 해도 실제로 보면은 이 페이스 각이 척추 각이랑 거의 맞아요.
그쵸.
그죠? 이게 다친 게 아니에요.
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가요? 손 등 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지금 손바닥이 거의 하늘 본 느낌이죠.
네.
자, 지금 클럽 어디 있어요?
그리고 뒤에 있어요.
뒤에 있죠. 네. 이렇게 되면은 모양이 쉽게 바뀌죠.
지금까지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손의 압력이 느껴져요.
어디, 어디에?
굳이 말하자면 왼손은 이 두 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약간 놔지고 여기는 놔지고 이 엄지손가락 두 손가락에 조금 압력이 들어가지고 오른손도 약간 이 두 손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갔거든요.
아, 음, 네, 네,
근데 지금 하란 대로 이렇게 하니까 이 세 손가락이 이렇게 딱 잡히는 느낌이 들어서
음, 음. 그럼 일단 몇 번 해보고 한번 쳐볼까요? 어떻게 좀 바뀌었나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아, 자, 네, 바닥을 보게끔 이렇게 맞나요?
천천히 일단 치지 말고 top까지 쭉 한번 가보세요. 그렇지. 그 다음에 손 등 쪽으로 코킹. 그렇지, 쭉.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아요?
어, 맞아요.
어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치지?
완벽해. 그렇지.
공 못 칠 것 같아.
아, 괜찮아요.
<laughs>
그렇지. 오케이.
어, 훅 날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일단 쳐보세요.
넘어갔죠?
훅 안 났는데?
어, 훅 안 났네, 진짜? 자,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비교해서 한번 볼까요?
이게 첫 번째 제가 안 좋았던 거?
이게 첫 번째.
이것도 제가 요즘에 조금 연습을 해서 그나마 좀 좋아진 거거든요.
사실 나쁘진 않은데 왜 바꾸려고 하는지 난 모르겠어.
<laughs>
자, 말한 대로 크로스오버가 좀 돼요.
네.
이게 싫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클럽이 약간 이렇게 손이 튀어나가면서
네, 맞아요.
약간 뒤에서 맞는 거. 근데 이거는 진짜 아마추어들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건데.
아, 슬, 샬로윙?
어, 샬로잉.
<laughs>
자, 일단 요런 느낌.
네.
자, 요번에 친 거는
이게 지금 이제 하란 대로 한 거죠.
어, 예. 과연.
별반 차이가 없나요?
음, 네. 오! 탑이 달라졌어요.
탑은 조금 다르네.
오, 달라졌다. 그러네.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다시 쳐볼게요. 자, 손 바닥, 바닥, 코킹.
완벽하게.
자, 아, 좀 힘이 빠져있으면 이렇게 되는데 왜 이렇게 힘을 주는 거야?
뻣뻣해서 그래요.
그래요. <laughs> 자, 손바닥. 그런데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음. 네.
훅이 날 것 같다.
네, 저.
근데 만약 진짜 훅이 났다. 그 원인이 네, 뭘까요?
네. 원인이 뭐 일단은 이거를 너무 원래 각도대로 유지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이거를 그대로 가져가면 진짜 점점 점점 좀 열리긴 해요.
그쵸, 그쵸.
근데 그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일부러 확 제치지 말라. 그리고 반대로 이, 이걸, 이걸 그대로 닫는다고 해서 반대로 또 닫아 올리지 마라.
음.
그 얘기죠.
아, 이 얘기죠. 그러니까 닫아 올리라고 했다 그래서 진짜로 이렇게 이거는 <laughs> 아니라는 거죠.
Nope. 그러니까 이, 그렇죠. 네, 그건 아닌 거죠.
이게 정말 여러분 손이 이렇게 될 정도로 닫는 건 아니고, 음, 그냥 요 코킹을, 요 코킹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대로 가라는 거죠. 네, 맞아요.
이 손 등으로 코킹이 된다.
손등으로. 네.
그래서 손 등으로 코킹이 된다.
네.
요 느낌을 좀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훅이 만약에 또 난다 그러면 어, 회전이 안 돼 있을 확률이 높아요.
또 난다. 몸이, 그쵸.
다운스윙 때 몸이 좀 돌아줘야 되는데 몸 회전 없이 그냥 손으로만 갖다가 맞추면은 이제 좀 왼쪽으로 갈 수 있죠.
막혀 있어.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아, 자꾸 앞으로 갔다 오네.
가서 확 도세요, 그냥.
갔다가 확.
확 돌아요. 네.
훅 안 났는데? 좋은데?
자, 그래서 결론은 테이크어웨이 때 돌아가면은 크로스오버가 올 수 있고, 네, 네.
확률이 높죠. 네.
그리고 우리가 테이크어웨이 때 오른 손등이 이렇게 이 코킹을 성, 생각을 해라 이 얘기죠. 이 코킹을.
그렇죠. 근데 이걸 걱정되는 부분이 또 이렇게 할까 봐.
음. 아, 어떻게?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 여러분.
<laughs> 아, 아, 너무 여러 가지 상황이 많아가지고.
자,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지, 이렇게 돌려서 이것도 어째고 돌아간 거잖아.
음. 그러니까 이 테이크어웨이를 했을 때 손보다 헤드가 앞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어.
그죠?
이렇게.
아, 이렇게.
네.
조금 앞에 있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네. 어쨌든, 어, 요 손등 요거 생각을 하셔서 연습을 해보시고, 혹시라도 연습을 해보다가 어떤 문제가 생겼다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상세하게 또 설명도 드리고 또 영상으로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레슨 감사합니다. 네. 저 잘 만들어 볼게요, 백스윙.
네.
네. 감사합니다.
울지 마세요.
<laughs> 네.